CEO가 갑자기 명품 회사로 이직하고 기차 요금이 절반으로 떨어진다면 프랑스 경제를 뒤흔든 놀라운 소식들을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지금부터 프랑스 구글 트렌드의 경제 분야에서 지난 일주일 동안 가장 인기 있었던 키워드에 대한 뉴스 기사를 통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르노그룹 루카데메오 CEO가 5년 만에 돌연 사임, 명품그룹 케링으로 이직하며 주가가 요동쳤습니다. 자동차 업계 거장의 이례적인 행보는 프랑스 경제계에 큰 파장을 예고합니다. 세계 최대 부르제에어쇼에서 논란과 대규모 계약이 동시에 터졌습니다. 이스라엘 스탠드 폐쇄 논란 속 에어버스는 사우디에서 약 9조 6천억 원 규모의 대형 계약을 수주했습니다. 프랑스 교통시장에서는 이탈리아 트레니탈리아가 파리 마르세유 고속철도 노선에 기존보다 훨씬 저렴한 요금으로 진출. 프랑스 철도 시장에 불꽃 튀는 경쟁을 시작했습니다. 유럽중앙은행은 8번째 금리 인하를 단행, 기준금리가 2%로 낮아졌습니다. 이는 프랑스 경제에 복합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분석됩니다. 한편 맥도날드의 전설적인 스낵랩이 9년 만에 재출시됩니다. 소비자들의 강력한 요청이 기업의 전략을 바꾼 사례입니다. 마지막으로 프랑스 퇴직연금 아지르크아르코가 오는 11월 연금을 인상하지만 예상 인상폭은 0.9%로 낮은 수준입니다. 오늘 프랑스의 경제 소식들을 통해 우리 삶과 연결된 다양한 이야기들을 살펴봤습니다. 다음 소식으로 만나요. 감사합니다.